투자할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수칙 오십 가지. 무계획 투자는 실패의 출발점이다. 오르는 풍선에 너무 높게 타지 마라. 타인의 판단에 맹목적으로 따르면 안 된다. 시장 소음에 속아서는 안 된다. 자기 통제 없이 감정에 휩싸이면 실패의 길이다. 투기는 투자의 적이다. 손실을 받아도 계획 없이 반복하면 실패는 불가피하다. 시장을 이길 마법의 공식은 없다. 높은 수익을 바라면 그에 상응하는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 모든 동향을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꾸준한 연구 없이는 투자는 행운에 의한 것일 뿐이다. 정보 부족으로 인한 결정은 치명적일 수 있다. 시장의 일시적인 변동에 휩쓸리지 말아야 한다. 투자의 기회비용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마이너스 수익을 숨기지 말고 직시하라. 무리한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진다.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수반한다. 내재된 가치를 무시하면 결과는 좋지 않을 것이다. 다양성이 부족한 포트폴리오는 큰 위험을 안개한다. 거래 수수료와 세금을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투자에 있어서 논리보다 감정이 우선되면 안 된다.
시장의 마음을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판단에 의존하라. 단기적인 손익을 위해 장기 투자 전략을 희생해서는 안 된다. 투자의 목표와 위험 허용 수준을 명확히 해야 한다. 추세를 무시하고 역행하는 행동은 좋지 않다. 마켓 풍향을 읽지 못한다면 성공하기 어렵다. 시장에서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갖는 것은 위험하다. 투자에는 끊임없는 학습이 필요하다. 자금 관리가 부실하면 어떤 전략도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정보 과부하로 혼란스러워지면 안 된다. 시장의 일시적인 변동에 휩쓸리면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다. 테크니컬 분석만 의존하면 실패할 수 있다. 가격 흐름 외의 요인들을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장기적인 비전 없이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면 안 된다. 타인의 손실에 영향받아 판단하는 것은 위험하다. 시장 변동에 따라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야 한다. 경험이 부족한 상태에서 대규모 투자를 하면 안 된다. 투자 결정을 허락된 시간 내에 내리지 않으면 후회할 수 있다. 단기적인 손실이라도 계속해서 평가하고 개선해야 한다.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적정 가격에서 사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 있다. 허상에 빠져서는 안 된다.
현실적인 기대가 필요하다. 계획 없이 투자하면 불안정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시장의 변동에 지나치게 반응하면 안 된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아야 한다. 저평가된 자산에 주목하지 않으면 손실을 감수할 수 있다. 전체 자산 중 일부만을 투자하면 포트폴리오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 이익을 실현하지 않고 오르는 트렌드에 무작정 타면 손해를 볼 수 있다. 장기적인 비전 없이 단기적인 흐름에 휩쓸리면 안 된다. 손실을 받았을 때 과도하게 리스크를 높이는 것은 위험 부담을 더 키울 수 있다. 시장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